안녕하세요. Samsung Galaxy S25 Plus에서 Bixby의 언어와 음성을 변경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. 이를 위해 Bixby 앱으로 가세요. 이 앱은 아마도 삼성 폴더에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네, 그냥 열어보겠습니다. 그런 다음 여기 설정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. 다음 뭐든지 안녕 Bixby, 오전 7시에 알람 설정해줘. 안녕 Bixby, 배터리를 더 오래 지속하려면. 안녕 Bixby, 볼륨을 높이고 음악을 재생해줘. 이제 Hi Bixby를 설정하라고 요청하네요. 정말 원하지는 않지만 그냥 다음을 클릭하고 나중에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. 여기 Bixby 설정이 있고 언어와 음성 스타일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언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저는 미국으로 설정해 둘 건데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일부는 다운로드가 필요하고 옵션이 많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게미니는 훨씬 더 많은 옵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영어, 스페인어, 중국어, 독일어와 다른 영어, 그 다음 이탈리아어, 포르투갈어와 한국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영어, 미국으로 설정할 것이고 이제 언어와 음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제 이름은 빅스비입니다. 제 이름은 빅스비입니다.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하면 클릭한 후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됩니다. 하지만 저는 영국 버전으로 어떻게 들리는지 시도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언어를 다운로드한 후에는 클릭하고 업데이트해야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앱에서 음성을 업데이트하는데 잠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. 그 후에는 다른 언어마다 다른 음성이 있기 때문에 그 언어의 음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좋아요. 이제 설치되었으니 돌아갈 수 있습니다. 그런 다음 저를 뭔가 가게, 그래서 앱으로 돌아가 봅시다. 이제 영어 영국 버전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엔 이 음성이나 저 음성이 있습니다. 이제 이 특정 음성을 다운로드 하려면 다운로드를 클릭할 수 있습니다. 그런 다음 업데이트를 클릭하면 다운로드 되고 그 후에 설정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